모조리 쓸어버려라!
활성사 가동! 마음껏 즐겨! 오버플로우 경고!
그분의 속삭임에 귀 기울여라.
오버플로우.
자, 이제 그분의 속삭임에 귀 기울여라.
오버플로우 경고! 마음껏 즐겨!
그분의 속삭임에. 자,
오버플로우 경고! 활성사 가동!
그분의 속삭임에 귀 기울여라.
오버플로우 경고!
그분의 속삭임에 귀. 자,
오버플로우 경고!
그분의 속삭임.
마음껏 즐겨!
그분의 속삭임에 귀 기울여라. 자, 이제 곧 비가 내리기 시작할 거예요.
활성사 가동! 모조리 쓸어버려라! 모조리 쓸어버려라!
오버플로우 경고! 마음껏 즐겨! 오버플로우 경고!
자, 이제 곧 비가 내리기 시작할 거예요. 그분의 속삭임에, 그분의 속삭임에.
활성사 가동!
오버플로우 경고!
자, 이제 곧 비가 내. 자, 이제 곧
활성사 가동!
그분의 속삭임에 귀 기울여라.
오버플로우 경고! 마음껏 즐겨!
한 번 이겼다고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 <laughs> 정말 귀엽네. 가자. 앞으로는 수없이 많은 승리를 맛보게 될 테니까. 미리 익숙해져 두는 게 좋을 거야.